파우치 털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캡처하세요. 지금 빨리 캡처. 이거 약간의 탁함이 들어간 광을 좀 살려줄 때 많이 쓰는 블러셔고요. 얼굴이 진짜 뽀해 보이거든요. 베이스로 무조건 성공하는 여쿨 뮤트 베이스템으로 완전 강추드. 어떡해, 너무 예뻐. 베이스로 쓰기에 좋을 것 같아. 질이나 주름을 메꿔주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리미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 파우치 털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제 색조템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섀도우와 블러셔, 립 이렇게 색조템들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여쿨 뮤트고 서브가 여쿨 딥인데 메이크업은 여쿨라와 여쿨 뮤트템들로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섀도우 팔레트는 이렇게 네 가지를 제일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이 데이지크의 쿨 블렌딩이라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는 진짜 진짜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제가 여쿨 뮤트라 그런지 좀 글로우하거나 너무 펄이 많은 이런 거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무펄 섀도우를 좋아하는데 얘는 보시다시피 이 9구짜리 섀도우가 모두 무펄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얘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이 네 번째 컬러가 진짜 요물인 게 이 네 번째 컬러가 진짜 예뻐요. 그래서 저는 진짜 급할 때는 이 네 번째 컬러만 바르고 나갈 때도 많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컬러도 전체적으로 너무 흰기 돌고 뽀용뽀용한 느낌이 아니라 약간 차분한 그런 뮤트톤의 느낌이어가지고 좀 양 조절 힘든 그런 초보자분들이 사용해도 메이크업이 좀 고퀄처럼 나오는 그런 마법의 섀도우 팔레트고요. 여기 음영 라인도 보시면 진짜 다 좀 회기가 들어간 살짝 탁한 브라운들이라 애교살 그림자를 그리거나 좀 삼각존을 채우거나 아이라인 밑그림을 그리거나 다 피부에서 좀 이질적이지 않게 컬러가 진짜 예쁘게 올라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첫 번째는 좀 회색 같아 보일 수 있는데 약간 grayish한 화이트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글리터가 잘 안 어울리기 때문에 애교살도 좀 펄이나 이런 걸 잘 안 얹거든요. 그럴 때 이 컬러 하나만 딱 애교살에 칠해줘도 이렇게 볼륨감을 확 살려주는 느낌이라 얘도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쿨 뮤트다 한다면 저는 이 제품은 진짜 좀 기본템으로 꼭 하나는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려요. 그 다음 이 제품은 유명한 제품인데 페리페라의 포브스 선정 제법 젠쿨한 핑크 그거거든요. 제가 펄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얘는 왜 쓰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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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펄이 다 약간 젤리 펄이에요. 뭔지 아시죠? 그런 가루 날림이 진짜 하나도 없는 그런 밀착력이 되게 좋은 그런 젤리로 된 말랑말랑한 펄들 있잖아요. 세 가지가 다 그런 제형이고 글리터의 입자 자체도 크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만약에 글리터를 쓰고 싶다고 해도 한 요 정도의 펄들을 주로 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은 활용도가 진짜 높은 게 이런 화이티한 펄부터 베이스, 그다음에 포인트 컬러, 음영, 그다음에 완전 아이라인 밑그림을 그려도 될 정도의 이 진한 브라운까지 한 번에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해외여행 가거나 그럴 때는 이 섀도우 팔레트 딱 하나만 챙겨가는 편입니다. 이 세 가지 컬러는 어떻게 섞어 쓰던 좀 예쁜 여쿨 느낌의 그런 흰기 들어간 뽀용 컬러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3개 바른 거거든요. 진짜 흰기가 딱 낭낭하게 들어간 답답해 보이지 않는 핑크 라벤더 느낌이라 베이스나 메인으로 진짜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음영으로는 주로 얘를 쓰는데요. 생각보다 조금 붉은기가 살짝 들어가 있는 것 같지만 되게 되게 차분한 느낌이라서 양 조절을 잘 해주시면 음영 컬러로 쓰기에도 괜찮더라고요. 그다음 요 두 가지 제품들은 조금 상대적으로 최근에 정착한 템들인데요. 요거는 에뛰드에서 나온 쿨타는 발레리나라는 컬러예요. 방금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세 가지 컬러 되게 잘 쓰고 있는 것처럼 여기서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잘 쓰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좀 화려한 글리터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보시면 이게 19짜리잖아요? 근데 펄이 오로지 이 글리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무펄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거기 때문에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좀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가지가 이런 느낌이거든요. 얘네도 아까 거랑 느낌은 조금 더 비슷한데 조금 더 채도가 있고 좀 더 핑크기가 많이 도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 같은 경우에 음영으로 쓸 수 있는 컬러들이 좀 더 다양해가지고 요즘 자주 손이 가는 것 같아요. 특히 요거 두 개는 뭐 쉐딩으로 쓰시거나 삼각존 채우거나 애교살 그림자로 쓰기에도 다 좋아요. 요런 느낌? 되게 괜찮죠? 음영으로 쓰기에도 많이 붉지 않아서 아까 본 요 음영 컬러보다 확실히 쓰기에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최근에 정착해가지고 데일리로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 템은 요 이미 유명하지만 요 웨이크메이크의 라벤더 블러링인데 이번에 무려 16구짜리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했어요. 이건 아마 여쿨 뮤트분들이 보면은 진짜 좀 소리 지를 것 같아요. 왜냐면 이 16구에서 버릴 컬러가 진짜 단 한 개도 없는 거예요. 이건 진짜 여쿨 뮤트를 위해 만든 팔레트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라벤더 느낌의 컬러부터 뭐 핑크 느낌, 그다음 뒤에 이렇게 음영까지 좀 완벽하고 이게 뮤트가 원래 너무 글로시하거나 너무 큰 글리터는 안 어울린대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펄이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정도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정말 그런 입자가 큰 글리터가 없고 다 좀 자잘자잘하거나 완전 쉬머 펄의 느낌이라 사용할 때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여기서도 제가 제일 잘 쓰는 컬러들은 이런 컬러들이거든요. 얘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 진짜 예쁘죠? 확실히 아까 컬러들에 비하면은 좀 더 뮤트 느낌이 들면서 좀 더 차분한 느낌의 컬러감이긴 하거든요. 얘는 좀 라이트한데 얘는 약간 차분한 느낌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음영 컬러를 여기에 발라보았는데 얘도 너무 붉은기가 돌지도 않아서 진짜 음영 컬러로 자주 쓰고 있는 컬러입니다. 보기만 해도 제가 어떤 느낌의 섀도우를 좋아하는지 느낌이 오시죠? 맞아요. 딱 이렇게 너무 라이트하지 않고 약간의 탁함이 들어간 하지만 조금의 흰기는 섞여있는 그런 핑크 라벤더 느낌을 좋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잘 쓰는 4가지 섀도우 팔레트 추천드렸고요. 이제 블러셔를 보여드릴게요. 블러셔는 제가 이렇게 추려봤는데요. 사실 제가 섀도우보다 블러셔를 좀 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할 말이 많습니다. 요거는 데이지크의 쿨 블렌딩이라는 컬러인데요. 아까 섀도우에서 추천드린 요 쿨 블렌딩 섀도우랑 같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컬러감은 약간 차이가 있죠? 얘는 좀 더 차분한 느낌이 있고 얘는 그래도 흰기가 좀 더 많이 돌고 뽀용한 느낌이 있어요, 블러셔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메이크업할 때 같이 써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볼은 오히려 살짝 뽀용한 게 예쁜 느낌? 그래서 얘를 옛날에는 진짜 최애템으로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제가 얘네보다 좀 더 컬러감 있는, 좀 더 채도 있는 블러셔를 좋아하게 돼서 얘는 대부분 베이스로 많이 쓰고 있어요. 이런 느낌의 컬러랄까? 이렇게 큰 차이가 안 느껴지는 것 같긴 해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쿨톤 분들은 블러셔 올렸을 때 그 블러셔 본연의 컬러가 좀 안 나오고 좀 노랗게 발색된다 이럴 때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딸기우유 블러셔를 바를 예정이다? 그럼 얘를 베이스로 쓰고 라벤더 느낌의 블러셔를 쓸 거다 하면 얘네를 좀 베이스로 먼저 깔아주시면 나중에 그 제품들이 훨씬 발색이 예쁘게 올라옵니다. 얘는 요즘에 베이스로 정말 잘 쓰고 있는 템들이고요. 다음 베이스라고 하니까 또 같이 보여드릴 게 요게 이제 피의 아이시 하트라는 컬러인데 요것도 이제 뭔가 이런 보라색을 컬러로서 얹고 싶다 요것보다는 피부가 좀 노랄 때 쿨톤 블러셔를 바르면 좀 이질감이 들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피부의 노란기를 좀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좋거든요. 얘는 발색을 해보면 진짜 이 젤리 같은 느낌도 너무 좋고 이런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볼에 얹어주면 진짜 노란기를 싹 잡아줘가지고 저는 위에 쿨톤 블러셔 바를 때 꼭 쓰는 제품이고 또 얘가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다른 블러셔들 얹기 전에 발라주면 지속력도 좀 오래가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정말 자주 쓰고 있는 블러셔입니다. 이런 타입이랑 좀 비슷한 걸로 이 어퓨의 과즙팡 블러셔인데요. 얘는 이제 크림 타입 말고 워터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리뉴얼이 됐다고 하는데 제가 아직 얘가 좀 남아서 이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저 젤리 타입도 그렇고 이 워터 타입도 그렇고 좋은 게 좀 메이크업을 글로시하게 했을 때 파우더 타입이나 baked 타입 발라주면은 피부에 광이 죽잖아요. 근데 이런 제품들은 피부의 광을 그대로 살려줘서 좀 촉촉이 피부 메이크업 했을 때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이런 크림 워터 타입은 좀 이런 쿨한 컬러가 잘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은근 진짜 너무 컬러가 예쁜 라벤더 컬러라 컬러 때문에도 자주 쓰고 있어요. 베이스로도 괜찮고 메인으로도 괜찮은 이런 식으로 얼굴에 얹은 다음에 손으로 토독토독 해주면 되게 자연스럽게 스며들거든요. 저는 이 제품을 이 컬러 말고도 컬러별로 진짜 다 가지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이 두 개는 피부 광을 좀 살려줄 때 많이 쓰는 블러셔고요. 그다음 이제 좀 무난한 제품 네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이제 뭐 너무 유명한데 요거는 롬앤의 블루베리 칩이라는 컬러거든요. 이게 여쿨 뮤트의 인생템으로 되게 유명해서 저도 사봤는데 진짜 인생템 됐어요. 얘가 발색해서 보여드리면 이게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든데 약간 딸기 우유 같긴 하지만 너무 흰기가 많이 돌지도 않고 살짝의 탁함이 돌지만 너무 탁하진 않아서 여쿨 뮤트분들이 바르면 진짜 예쁜 컬러예요. 발색도 괜찮고 가루날림도 적고 근데 이게 채도가 은근 있어서 이런 베이스 같은 애들 깔고서 얘를 가운데 발라주면 정말 예쁘거든요. 여쿨 뮤트라면 피부에 진짜 찰떡같이 감기는 그런 컬러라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 블러셔 중에 가장 많이 쓰고 가장 많이 비운 제품 뽑으라 하면 이 블루베리 칩이에요. 워낙 유명하지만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얘는 리뉴얼 후 제품이고요. 리뉴얼 전 제품도 있는데 컬러감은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블루베리 칩을 쓰면서 함께 정착하게 된 게 이 바인누드라는 새로운 컬러인데요. 얘는 약간 탁함과 흰기가 돈다고 하면 이 제품은 좀 더 수채화같이 맑게 발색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도 컬러감이 은근 차분해서 여쿨 뮤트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블루베리 칩은 살짝 핑크기가 더 많이 돌고 이 아래 건 약간 오디? 오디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정도의 약간 색깔 차이가 있고 개인적으로 가장 많이 바르는 조합은 얘를 베이스로 깔고 얘를 포인트로 볼 가운데 부분에 살짝 올려줍니다. 두 개 다 너무 인생템입니다. 그다음 이 제품은 에뛰드 제품인데 얘도 얘를 자주 쓰다 보니까 얘가 좀 딱 맞게 출시된 느낌이라 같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너무 딱 예쁜 그런 여쿨 핑크, 진짜 쿨톤 블러셔의 그런 정석 같은 컬러예요. 좀 쿨톤을 위한 정석 핑크 블러셔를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트팝 블러셔 요 핑크 컬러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도 제가 이번에 직접 구매한 제품인데 요런 컬러들의 좀 베이스로 쓸 수 있는 진짜 흰기가 많이 도는 그런 핑크 베이스를 찾고 싶었어요. 얘는 조금 채도가 너무 없다 보니까 진짜 딸기 우유인데 발색이 좀 잘 되는 그런 제품을 찾다가 제가 올리브영에서 테스트해보고 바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쿨톤이라면 베이스로 무조건 성공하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 다음 두 제품은 좀 팬지 느낌? 완전 보라색이라고 보일 만한 그런 컬러들이에요. 이런 게 좀 안 발라보신 분들은 너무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 있는데 오히려 쿨톤 분들이 베이스 깔고 바르면 얼굴이 진짜 뽀해 보이거든요. 얘는 세잔느 제품이거든요. 알아요, 알아요. 진짜 이렇게 보면 좀 이게 뭐야, 약간 저도 이거 처음에 제품이 왔을 때 온라인에서 본 거랑 너무 다른 좀 아줌마가 뭔가 쓸 것 같은 그런 뭔가 점포 정리하는 화장품 가게에서 팔 것 같은 컬러라 조금 놀랐지만 요런 애들을 깔고 얘를 포인트로 깔아주면 진짜 좀 힙하면서도 얼굴이 진짜 하얘 보이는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내가 진짜 쿨톤이 맞다 하면은 한번 도전해보면은 진짜 좀 인생템이 오히려 될 수도 있는 그런 컬러고, 이번에 에뛰드에서도 솔직히 좀 로드샵에서는 요 정도의 보라 컬러를 잘 안 뽑는데 이번에 에뛰드에서 나온 게 있어요. 얘는 아까 제품은 좀 더 플럼처럼 핑크기가 살짝 도는 보라인데 얘는 진짜 핑크기가 빠진 그런 보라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뮤트라면 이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내가 겨쿨까지 조금 소화가 가능하다 하면은 요걸 좀 더 추천드려요. 저는 근데 두 개 다 잘 쓰고 있거든요. 만약에 보라 블러셔 찾는다 하면 저 요 두 가지 정말 강추드릴게요. 블러셔도 딱 이렇게 색깔만 봐도 제가 어떤 느낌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그럼 이제 요 취향들 그대로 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립들은 제가 좀 많이 준비해왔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쿨라와 뭔가 여쿨 뮤트를 호환해서 쓰다 보니까 립들의 컬러가 좀 두 가지로 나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긴 조금 라이트하고 뽀용한 느낌의 핑크 컬러고 여기는 진짜 mute, mauve, plum, 뭔가 겨쿨까지 소화가 가능한 그런 립들이에요. 근데 얘를 좀 베이스로 깔고 얘를 메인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서 두 개 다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이쪽 위에 라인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에뛰드 픽싱 틴트인데 쿠키 온 탑이라는 새로운 컬러거든요. 진짜 찐 뮤트 컬러예요. 진짜 이렇게 잘 뽑을 수가 없어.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진짜 뮤트분들이 베이스로 쓰면 그냥 끝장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이게 지속력도 진짜 좋다 보니까 얘를 깔고 위에 뭘 깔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탁함도 낭낭하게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여쿨 뮤트 베이스로 정말 강추드리는 컬러고요. 만약에 이 제품보다 좀 더 채도가 빠진 거를 베이스로 쓰고 싶다 하시면 이게 흰구리 모브라는 컬러인데 이건 진짜 찐 뮤트가 아니면 조금 소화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위에 애보다는 살짝 채도가 빠지고 약간 얘보다 웜하기 때문에 오히려 입술 가장자리나 이런 데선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베이스로 쓰기에는. 이 두 가지는 진짜 여쿨 뮤트 베이스템으로 완전 강추드려요. 여쿨 뮤트의 이런 베이스 진짜 찾기 힘듭니다. 다음 걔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일잘 플럼이라는 얘도 약간 mauve plum 느낌의 컬러인데요. 엄청 차가운 느낌은 아니지만 이렇게 세 가지를 얘네를 베이스로 쓰고 얘를 좀 가운데에도 많이 발라주고 있는 편입니다. 뮤트톤 너무 예쁘죠? 이거 바르면 진짜 분위기가 완전 끝장납니다. 이 세 가지는. 그 다음 요거 원래 체리아트 틴트라고 진짜 메리몽드에서 유명했던 제품인데 얘가 이렇게 빅 사이즈로 출시가 됐어요. 이 정도의 채도가 있는 컬러라 저는 얘는 베이스보다는 입술 안쪽에 조금 톡톡 포인트로 발라주는 편이에요. 진짜 이런 뭔가 팥죽 같은 컬러랄까? 다음 이거는 페리페라의 인싸등극이란 컬러인데요. 이게 <laughs> 아마 공식 홈페이지에선 단종됐을 거예요. 뭐 쿠팡에선 팔 수도 있는데 제가 이거의 대체품을 찾다가 얘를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하나 근데 진짜 이것만큼 여쿨 뮤트한테 예쁜 컬러가 없어요. 저한테는 진짜 이게 찰떡이거든요. 저는 아직까지 거의 단종인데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이 두 가지의 컬러가 좀 비슷한가요? 제가 얘의 대용으로 얘를 찾아낸 건데 좀 나름 메이크업 할 때 보면은 비슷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근데 완전히 똑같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요 킵인터치의 로제라는 컬러예요. 제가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글로시한 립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저는 벨벳 뽀송이를 좋아하는데 이게 plumper 틴트인데도 불구하고 컬러감이 모브 컬러를 너무 잘 뽑은 거예요. 그래서 기능도 좋지만 컬러가 예뻐서 써요. 보이세요, 여러분? 진짜 미쳤죠? 그래서 저는 글로우한 립을 많이 바르지는 않지만 요거는 컬러 때문에 바르는 경우가 있다. 코스노리 제품인데 요거는 3호 글레이라는 컬러고요. 요거는 약간 요런 컬러인데요. 사실 글로우 립이라 제가 엄청 자주 쓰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테스트 해볼 때 요거는 여쿨 핑크로 괜찮다 싶어서 챙겨와 봤습니다. 근데 약간 요 색깔보다 좀 더 웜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건 릴리바이레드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된 틴트인데 요건 올영에서 테스트해보고 제가 겨쿨이 서브다 보니까 요거 좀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구매한 글로우 립인데 글로우 립이다 보니까 저는 또 얘를 포인트로만 발라주고 있어요. 얘는 겨쿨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여쿨분들도 약간 포인트로 발라주면 예쁠 것 같아요. 다음 얘도 픽싱 틴트에서 이제 6컬러로 출시된 로즈 라일락이란 컬러입니다. 요거는 진짜 약간 지금까지의 플럼들을 입 다물게 만드는 그런 진짜 찐 플럼 컬러랄까? 얘는 얘 옆에 있으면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아요. 얘가 너무 찐 플럼이라. 그리고 데이지크의 크림슨이라고 여쿨 뮤트분들 사이에서 진짜 유명하거든요. 저도 이거 진짜 써보자마자 아, 이거 진짜 내 거다 싶었어요. 이게 근데 아쉽게도 올영엔 안 팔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어떡해, 너무 예뻐. 요거는 그냥 내가 무조건 좀 오늘 무조건 중요한 날이고 진짜 실패할 일이 없어야 된다. 내 피부에 진짜 찰떡인 립을 발라야 된다 하면 전 무조건 이거 갑니다. 이거 크림슨 이게 진짜 제 인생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라인들은 조금 모브, 플럼 이런 느낌으로 추려봤고요. 이제 위쪽에 좀 라이트한 애들을 꺼내볼게요. 얘는 제가 진짜 힘들게 찾은 제품이에요. 뭔가 베이스로 진짜 흰기 낭낭한 쿨톤 립을 찾고 싶은데 은근 흰기가 진짜 많이 들어간 베이스가 없는 거예요. 근데 찾았습니다, 제가. 아니, 요런 핑크 바르면 원래 약간의 그런 홍두깨씨가 될 수 있는데 요게 은근 흰기가 많이 돌지만 입술에 올렸을 때 밀착도 되게 잘 되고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 홍두깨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쿨톤 메이크업 할 때 여쿨 라분들이라면 진짜 베이스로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좀 유명한 요 커스터드 모브인데요. 이거 되게 이미 인기템이던데 glow 느낌의 모브 틴트예요. 근데 솔직히 얘도 처음에 발색하면 입술에서 되게 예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약간 warm해지는 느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에뛰드 픽싱 틴트인데 라일락 핑크라는 new 컬러예요. 얘는 진짜 warm해질 느낌 1도 없는 그런 완벽한 쿨톤 핑크입니다. 근데 얘가 탁기가 돌아요. 약간 탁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예쁘더라고요. 보이시죠? 약간의 탁함? 내가 여쿨 뮤트다. 근데 픽싱 틴트 살 거다 하면 저는 요 라일락 핑크 추천드립니다. 개 이뻐. 요 클리오의 뭉게뭉게 핑크입니다. 요게 사실 저는 제형이 너무 좋아요. 근데 컬러도 예뻐서 자주 쓰거든요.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는 오버립 할 때 진짜 좋기 때문에 베이스로도 포인트로도 자주 쓰고 있는 컬러입니다. 이건 롬앤의 핑크 샌드인데 얘도 되게 유명해요, 여러분. 어때? 이거 미쳤지? 이거 진짜 미쳤지? 베이스로도 아니면 그냥 단독 발색으로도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고 걍 예쁩니다. 걍 예뻐 이건. 미쳤음. 무조건 강추드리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각질이나 주름을 메꿔주는 그런 제형인데 딱 봐도 얘네들보다 뭔가 제 팔뚝에 그런 주름과 모공을 메꿔준 게 보이시죠? 제형도 진짜 좋아요. 그 다음은 페리페라의 쿨톤치드. 이건 약간 I'm a Barbie girl 될 것 같은 그런 쨍한 핑크이지만 왜 가져왔냐면 요런 아까 보여드린 흰기 낭낭한 요런 핑크 베이스들에 같이 발라주면 오늘은 좀 차분한 mute 느낌 말고 진짜 light한 느낌 가고 싶다. 아니면 오늘은 좀 cool bright 같은 느낌 가고 싶다 할 때는 요거 써줍니다. 여름에는 또 너무 요런 느낌으로 가게 되면은 사실 좀 텁텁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저도 좀 이런 쨍한 느낌 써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너무 그렇다고 막 너무 형광기 돌고 쨍한 느낌은 아니라 괜찮습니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여러분. 이거 캡처하세요, 지금 빨리. 캡처. 이거 데이지크의 드리밍 3호인데요. 이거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그 여쿨 뮤트 인생템이라는 요 크림슨과 얘를 원래 꿀조합으로 제일 많이 썼어요. 어떤 립을 바르든 요 드리밍을 베이스로 제일 많이 바르고 있거든요. 이거 진짜 어떤 쿨톤 립을 쓰던 베이스로 무조건 찰떡같이 올라가고 너무 흰기가 돈다기보단 적당한 흰기와 적당한 뭔가 쿨톤 느낌이라 오버립 할 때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보이세요, 여러분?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향도 장미향이고 제형도 너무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뻐서 이건 진짜 베이스로 솔직히 말해서 화장 100번 한다 치면 얘를 한 90번 이상 바릅니다. 베이스로. 너무 예쁘죠? 이건 진짜 캡처해 가세요. 요거 데이지크 칠링이라는 컬러인데요. 솔직히 얘는 좀 단독으로 사용하기엔 처음에 바를 땐 촉촉한데 바르고 나면 좀 건조해지면서 픽싱되는 느낌의 틴트예요. 그래서 단독으로 쓰면 좀 입술이 건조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이러한 베이스를 바르고 얘를 포인트로 발라주거든요. 오늘 진짜 쿨톤 돼야 돼. 그러면 강제 쿨 토닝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이 두 가지를 나눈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 윗부분이 좀 더 뮤트 느낌이 있다. 이렇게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